여러분 안녕. 오늘은 9월 9일 화요일 쌉싸의 휴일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5시 50분이고요. 제가 오늘 또 KTX를 타고 서울을 가야 돼서 네, 지금 아침 일찍 움직이고 있는데 너무 피곤합니다. 일요일 마감을 하고 어제 이제 월요일 풀 근무를 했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네, 기차를 타러 가고 있는데 너무 피곤하네요. 네. 네. 쌉싸의 휴일 화요일인데 네, 비가 주룩주룩 오고 있습니다. 이제 서울에 볼일 보고 나서 저녁에 양산에 오면 바이크를 좀 탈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왼종일 비가 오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서울 가는 이유는요, 소상공인 진흥회랑 무신사랑 같이 협업을 해서 이제 의류 제작을 하려고 하는 그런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네, 교육이 있어서 거기에 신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서울 가고 있고요. 이제 저희 써니사이드업도 그 의류랑 굿즈라긴 하고 그렇고요. 의류 및 상품들을 제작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랜 시간 그냥 일반 회사만 다니다가 또 의류나 이런 쪽에 제작을 하려고 하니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참 완전히 벽에 부딪힌 느낌으로 계속 있다가 자영업 하시는 분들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항상 정부 정책이나 이런 걸 좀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신청을 해야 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너무 많아가지고 항상 그 정책 같은 걸 잘 보셔야 되고, 이번에 무신사에서 하는 교육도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거든요. 일단 자격 요건이 지금 의류를 판매하는 그 쇼핑몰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신청 자격이 돼요. 저는 그냥 무조건 합니다. 자격이 안 되든 자격이 되든 안 되든 이거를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면 무조건 신청을 해요. 그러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처럼, 이번처럼 아직 저희 쇼핑몰도 없고, 물론 준비를 하고 있지만 쇼핑몰도 없고 의류 제작을 이제 하려는 단계지만 신청을 했습니다. 그 대신 이제 자격이 안 될 경우에는 엄청나게 서류를 잘 써야 되긴 해요. <laughs> 굉장히 나는 이 교육이 필요하고 이 교육으로 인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효과 이런 거에 대해서 어필을 잘 하면은 됩니다. 저도 굉장히 비굴하게 양산 시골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일단 교육에 참여해서 교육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육을 받으러 온 사람들과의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내가 의류를 제작하는데 엄청난 도움을 <laughs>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다. 그렇게 잘 서류를 작성을 해서 보내가지고, 다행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그 교육이 미달이 아니었을까. <laughs> 신청 미달이라서 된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어쨌든 저한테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교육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 긴 시간은 아니고, 매주 화요일, 아침에 3시간 정도 하는 교육인데, 왕복 기차 시간에 그 다음에 또 자비에 차비를 들여서 KTX 비싸죠. 그래도 가야죠. 가서 모르는 건 배우고 교육을 잘 이수를 하고 그런 팀에게는 팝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거든요. 물론 저는 팝업까지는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아직 쇼핑몰도 없고 옷을 제작을 한 게 없기 때문에, 지금 물론 제작을 하고는 있어요. 하고는 있는데 지금 당장 나와 있는 그런 아웃풋들이 없기 때문에 팝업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는데, 팝업에 선정이 안 되더라도 일단 그 팝업을 하기 위해서 하는 일련의 과정들 있죠. 문신사에서 하는 3일 동안 하는 그 팝업 기간 동안 무료 봉사를 할 수 있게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할 작정입니다. 어떻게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걸 봐놓으면 나중에 어떻게든 저한테 도움이 되겠죠. 그거를 생각을 하고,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선정이 되어서 지금 아침 일찍 서울을 가고 있는 길입니다. 정말 요거는 제가 인생을 오래 살진 않았지만 살아온 사람의 팁을 드리자면, 이력서 같은 경우도 자격 요강이 있잖아요. 자격 요강이 있더라도 해당이 안 돼도 자기가 그 회사를 가고 싶다고 생각을 하면 이력서를 넣으시는 거 추천합니다. 영화에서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력서 불합격에 넣어야 되는데 옆에 사람이 <laughs> 말을 걸어가지고 합격에 넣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솔직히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예 처음부터 거르죠. 자격 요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거르고 하긴 하는데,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력서를 인사 담당자가 꼼꼼히 읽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또, 오, 이 사람이 여기 꼭 우리 회사에 와서 열심히 일을 하겠구나 생각을 하면, 뽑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격 요건이 안 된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어떤 일이든 <laughs> 자기가 하고 싶은 바가 있으면 꼭 try를 하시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육 자체 커리큘럼이 워낙 짧아서 그렇게 기대하는 바는 없습니다. 이거를 배워가지고 내가 실전에 써먹고 이럴 수 있을까 싶기는 한데, 일단은 이제 그 교육 자체가 옷을 만드는 분들이 받는 교육이다 보니 이제 거기 있는 분들하고 좀 친해져서 일종의 인맥을 만드는 거죠, 인맥. 서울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네, 여러분 안녕. 네, 서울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오리엔테이션이라서 특별한 게 없었고요. 무신사에 대한 소개, 그 다음에 무신사 스튜디오 관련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소개, 오신 분들 약간 명함 교환하고 그런 걸로 그냥 끝났어요. <laughs> 끝나고 본격적인 교육은 아마 다음 주부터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주부터 할 것 같고요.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해서 그렇게 교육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주거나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후기를 남길 만한 게 없네요. 네, 굉장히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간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성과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좀 명함도 많은 분들이랑 좀 교환도 하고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그래도 한 교육이 9주 정도 되거든요. 네, 9주 정도 되니까 이제 하면서 다른 분들하고 교류하고 인맥도 쌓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몇 번 안 되지만 명함 교환하고 하신 분들 보니까 대부분이 이제 이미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의류뿐만 아니라 가방이라든지 아니면 모자, 액세서리류 하시는 분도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서로서로 인맥을 쌓는 데는 굉장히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오네요. 라이드 못 하겠네요, 오늘. 오늘 오후 일정은 지금 시간이 4시인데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비가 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를, 잠깐 쌉 들려가지고 택배 온 거 <laughs> 정리 좀 하고 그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꾸 손님들이 사장님 놀러 가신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laughs> 놀러 가는 거 아니고 저도 열심히 발로 뛰고 있습니다. <laughs> 자꾸 놀러 간다고 놀리지 마세요.
이제 제가 오픈하고 <laughs> 이제 쌈매가 오고 바톤 터치를 하면 손님들이 사장님 어디 놀러 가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놀러 갈 때도 있어요. 놀러 갈 때도 <laughs> 있는데 또 카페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영역을 더 넓히고 더 많은 서비스를 하고 돈도 벌고 싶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살아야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과정들이 지금은 너무 재밌어서 학교 때 그렇게 배우는 거 좋아하진 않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인생을 배우는 거죠. 네. 제가 동대문 가가지고 <laughs> 원단 비교하고 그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상황이죠. 네, 이렇게 떠드는 사이에 또 쌉에 다 와버렸네요. 아, 배가 고픕니다. 쉑쉑버거 먹었는데 뭔가 좀 허하네요, 저기. 라면 먹을까? <laughs> 또 한동안 라면을 안 먹다가 얼마 전에 둘이 타고 커플분 오셔가지고 라면 끓이는데 잠깐 들어가서 뭐 얘기한다고 갔는데 <laughs> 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에 손님들 안 계실 때 라면 끓여 먹었거든요. 그 라면이라는 게 또 한동안 안 먹다가 또 한 번 먹기 시작하면 또 계속 땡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짭조름한 라면이 땡기긴 하네요. 아, 비도 오는데 그냥 치킨을 시켜 먹을까? 네. 오늘 에피소드 2는 여기까지고요. <laughs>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피곤함에 쩔어 있는 것 같아서 좀 약간 좀 민망하기도 한데, 네, 시즌2 열심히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모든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쌉싸의 휴일 시즌2 에피소드 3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지문을 보는 것 같은데? 그럼 여러분 안녕.